이 이야기는 서울 외곽에 있는 한 낡은 중학교에서 시작됩니다. 이 학년 삼 반 담임을 맡은 한 교사는 방과 후 늦게까지 남아있던 날 이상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날은 비가 내리던 수요일, 교무실 문을 닫고 나오는 순간 복도 끝 교실 하나에서 불빛이 깜빡거렸습니다. 누가 남아있나? 생각하며 다가갔지만 그 교실은 일 년 전 화재로 폐쇄된 교실이었습니다. 지금은 문도 잠겨있고 전기도 끊긴 상태였죠. 그런데 창문 너머로 누군가 교탁 앞에 서 있는 게 보였습니다. 흰 셔츠, 단정한 단발머리, 그리고 고개를 숙인 채 가만히 선 학생 하나. 빛은 없는데 그 실루엣은 분명했습니다. 혹시 안에 누구 있어요? 교사가 문을 두드리는 순간 안쪽에서 끼익 문이 스스로 열렸습니다. 하지만 안은 깜깜했고 아무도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책상 위엔 오래된 출석부가 놓여 있었고 거기엔 천구백구십팔 년 그해 이름 하나에 빨간 줄이 그어져 있었습니다. 그 학생은 불이 났던 날 교실 안에 있다가 그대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신원은 확인되지 않았고 시신도 발견되지 않았죠. 지금도 비오는 날 늦은 시간 그 교실엔 누군가가 서 있다는 이야기가 종종 들려옵니다. 그 아이는 아직 종이 울리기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당신은 이 이야기를 믿으시겠습니까?